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오십구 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가 밑꼬리를 달고 반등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이런 시장 속에서도 분명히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난주 금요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렸던 웨이브코인, 자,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믿고 따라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자, 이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나온 코인들 너무나도 많죠. 이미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알트코인 시장에 눌림이 계속해서 나오더라도 이렇게 상승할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 나올 종목들만 잘 추려낸다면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저점에서 잘 매집해가지고 더 큰 수익 내기 너무너무 좋은 기회라고 영상과 정보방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여전히 제 포트폴리오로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코인들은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아무런 제약 조건 없이 편하게 입장 가능하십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꼭 입장하셔서 변동성이 큰 지금의 시장에 맞는 알맞은 대응법과 추가 급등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단기 종목은요, 바로 헌트예요. 자, 오늘도 헌트 짧고 굵게 핵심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일봉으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 세 구간을 미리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오백오십 원, 칠백삼십 원, 구백사십 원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단기 주요 매물대로 지지라든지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십일월 초경에 긴 시간 동안 이 매물대 오백오십 원 매물대 아래쪽에서 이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다가 이동평균선 이백 일 돌파를 시점으로, 파란 색깔 잘 보세요. 자, 이백 일 이동평균선 돌파를 시점으로 오백오십 원 매물대를 넘어주는 상승, 즉 오백오십 원 매물대 돌파까지 삽시간에 나와줬습니다. 이후에 강력한 매물대인 요 칠백삼십 원 매물대 이전에 이 매물대는 요 구간에서 강력하게 작용했던 이 매물대 구간, 요 구간 저항을 이 구간에서 막고 하락한 뒤에 어떻게 됐죠? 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이렇게 받아줬어요. 그리고 곧장 반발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주게 되면 굉장히 두터운 지지대로 역할을 한다라는 걸 우리가 이 차트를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오백오십 원 매물대를 점진적으로 쭉 해서 돌파를 해준 뒤에 계속적으로 이 칠백삼십 원 매물대를 터치해주면서 이 구간을 이제 넘어주려는 돌파 테스트까지 계속적으로 나와준 모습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현재는 이 주황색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자 오백오십 원 매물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육십 일 이동평균선까지도 함께 지지를 받아주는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약간 눌려준 요 가격대, 그리고 매물대와 이동평균선 두 개가 겹쳐준 요 자리에서 우리가 타야 다시 딛고 반등하는 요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이동평균선들 또한 매우 고르게 정배열이 유지된 모습 여러분들도 볼 수가 있죠. 이 빨주노초 파란색 색깔로 전부 유지되고 있는 만큼 계속적인 이 상승의 흐름은 절대 끊어지지 않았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봐도 지금 헌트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단서들만 지금 놓여 있습니다. 거래량도 보세요. 멀리 볼 것도 없이 이 십이월 이 구간만이라도 보시면 쌓여 들어온 거래량이 여러분들 누가 보더라도 빠져나간 거래량이 전혀 없는 수준이죠. 바로 어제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가 나온 이 큰 음봉이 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없다. 늘 말하지만 거래량 없는 상승에 웃지 말고 여러분들 거래량 없는 하락에 울지 마세요. 절대로. 거래량 없는 하락은요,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에 불과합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백 일 이동평균선, 현재 주봉상 이백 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게다가 오백오십 원 지지대도 여전히 헌트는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저점 또한 꾸준하게 깨지지 않고 올라가주고 있는 이런 그림. 그래서 눌러줬을 때 사야 현명한 매수임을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정도면. 그래서 지금 사서 충분히 우리는 어디까지 노려보냐, 단기적으로 칠백삼십 원 구간까지 이 흐름 타서 먹을 수가 있고, 그 뒤로는 구백사십 원까지 폭등도 우리가 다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오늘 말씀드린 핵심적인 근거들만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가 이 구백사십 원 가격까지는 챙겨갈 수 있다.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요즘 시장은요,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대응이 굉장히 어려운 수준으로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따라 매수하시면 크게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헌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